안녕하세요 여러분, 괭인의 호수입니다. 오늘은 평소랑 다른 화면이죠? 네, 손이 나와서 조금 놀라셨나요? 오늘은 제가 손캠을 처음으로 찍어보게 됐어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 휴이온의 KAMVAS 22 PLUS라는 액정 타블렛을 협찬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액정 타블렛으로 그림도 그리고 리뷰도 해볼 거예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판 타블렛만 사용해 왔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액정 타블렛을 써보는 거예요. 게다가 이런 손캠 촬영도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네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오늘 그려볼 그림의 주제는 바로 2025년 푸른 뱀띠의 해 캐릭터 디자인입니다. 그런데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외국에 사는 분들이라면 이 푸른 뱀띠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뱀띠라는 거는 아시아의 12간지 중에 하나인데요. 12마리의 상징적인 동물이 매 해마다 순서대로 그 해의 상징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별자리랑 비슷한 느낌이죠. 그리고 그 중에서 뱀은 6번째 동물인데요. 특히 2025년은 푸른 뱀의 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새해를 미리 맞이해서 푸른 뱀 캐릭터를 그려볼 거예요. 이번 캐릭터는 뱀의 특징적인 부분에서 영감을 받아 그려볼 건데요. 저는 동물의 특성을 활용해서 캐릭터의 성격이나 외형을 설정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뱀은 굉장히 아이디어를 많이 주는 동물인 것 같아요. 뱀이라는 동물이 동서양에서 모두 매력적인 상징을 가진 동물이잖아요. 특히 뱀이 지혜와 영생을 상징하는 동물인데 이런 점에서 저는 뱀을 약간 마법사 같은 그런 신비로운 캐릭터로 그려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법사는 지혜로우면서도 초월적인 능력으로 영생을 산다는 그런 설정을 가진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뱀 캐릭터를 마법사 같은 분위기의 캐릭터로 연상했어요. 그리고 뱀은 사람하고는 좀 다른 생태 때문에 신비로우면서도 동시에 좀 무서운 느낌을 주죠. 그래서 이 캐릭터의 인상도 조금 쎄한 느낌으로 그려보려고 했어요.
약간 미스테리해 보이면서도 좀 교활해 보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약간 무서운 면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인상으로 그려보고 있어요. 이 외형적인 디자인에서도 뱀의 특징을 많이 반영하려고 하는데요. 얼굴에는 마치 뱀이 사람으로 변신한 것처럼 뱀 비늘 패턴을 넣었고요. 이 귀에 있는 액세서리도 뱀 모양으로 그려주고 있어요. 지금은 좀 간단하게 그렸지만 나중에 눈매랑 눈동자도 뱀처럼 날카롭고 예리한 이미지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뱀의 혓바닥 있잖아요. 그 갈라진 혀. 그걸 캐릭터한테 넣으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았는데 도저히 이 캐릭터랑 혀를 내밀고 있는 모습이랑 너무 잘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쉽게도 그 부분은 뺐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뱀 캐릭터를 디자인해 보게 된다면 그 갈라진 혀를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뱀이 시력이 좋지 않은 동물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뱀이 엄청난 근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캐릭터한테 안경을 좀 추가해 줄 거예요. 지적이고 신비한 느낌도 같이 드니까 일석이조죠? 이렇게 동물의 특징을 캐릭터의 디자인 요소로 연결을 하면 캐릭터의 설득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 캐릭터도 분명 엄청난 근시일 거예요. 그리고 신년이니까 옷은 한복으로 입혀줄 거예요. 그리고 옆에 뱀도 그려볼 건데요. 이 뱀은 약간 실제하는 뱀이라기보다 정령이나 영혼의 동물인 것처럼 표현을 해서 이 캐릭터와의 묘한 관계성을 좀 강조해 보려고 해요. 나중에 그 부분은 채색을 할 때 더 잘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러프가 다 되었고요. 이제 라인 작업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제가 판 타블렛만 써오다가 처음으로 액정 타블렛을 써보니까 이 라인 작업에서 정말 너무 감회가 새로웠어요. 화면 위에 직접 펜을 대고 그리니까 정말 훨씬 직관적이고 내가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내 스스로 딱 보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타블렛이 화면이 굉장히 넓고 큼직해서 그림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펜끝과 화면 사이의 유격도 거의 없어서 선이 바로바로 그려지는 느낌이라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 타블렛의 유리가 눈부심 방지 유리라고 하더라고요. 보통은 화면에 빛이 많이 반사가 되니까 필름 같은 거를 부착해서 쓰는 경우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이런 처리가 되어 있는 유리를 사용해서 그런지 저는 필름 같은 걸 붙이지 않았는데도 눈부심도 없었고요. 또 화면에 선을 긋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종이에 하는 것처럼 편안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선화 작업이 시간을 꽤 쓰는 편인데요. 디테일한 라인 작업을 오래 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할 만한 그런 액정 타블렛인 것 같아요. 자, 액정 타블렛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다 보니까 선화 작업도 거의 다 되었네요. 이제 디테일한 부분만 조금 수정을 하고 채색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채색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그림의 주제가 푸른 뱀띠의 해 캐릭터다 보니까 이 그림은 전체적으로 푸른색으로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밑색 자체도 아예 푸른색으로 넣어서 하고 있는데요. 제가 채색을 하면서 느낀 게 이 HUION KAMVAS 22 PLUS가 색감 표현이 굉장히 좋다는 거였어요. 저는 노트북에 이 액정 타블렛을 연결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색감이 노트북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서 채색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 그림에서 캐릭터가 약간 마법사 같은 신비로운 느낌을 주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래서 빛 표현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역광으로 빛을 넣어주고요. 하단에서 살짝 올라오는 푸른 빛으로 신비로운 느낌을 좀 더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뱀을 영혼이나 뭔가 정령 같은 그런 존재로 표현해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마치 뱀이 물하고 연결된 존재인 것처럼 약간 물 표현을 뱀의 몸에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뱀의 비늘도 뭔가 빛나는 것처럼 좀 영롱하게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이런 뱀 비늘을 그릴 때 뱀 비늘이 너무 빽빽하게 많다 보니까 그리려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도 많은데요. 이런 묘사를 할 때에는 시선이 닿는 가까운 쪽에 있는 것들을 자세히 그려주고 다른 부분들은 느낌만 유지해주면 충분히 예쁘게 표현이 돼요. 오히려 빽빽하게 모두 다 그려버리면 그림이 답답하고 정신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강약 조절을 잘해서 그리시면 뱀처럼 빽빽한 패턴을 가진 동물이나 사물도 잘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뱀이 뭔가 물타입 포켓몬인 것처럼 물이랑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주었고요. 물방울을 그려줘서 뭔가 더 신비롭고 생동감 있게 묘사를 해주었어요.
자, 이제 뱀이 다 그려졌으니까 캐릭터만 좀 디테일하게 묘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캐릭터의 눈매는 뱀처럼 날카롭고 세로 동공을 가진 눈으로 그려줄 거예요. 조금 교활하고 음흉해 보이는 면이 있도록 묘한 느낌으로 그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얼굴 옆에 있는 뱀 비닐도 조금 강조해줘서 캐릭터성을 살려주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단발머리가 또 마음에 들게 잘 나왔는데요. 이 단발머리가 캐릭터를 더 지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꽤 마음에 듭니다. 옷주름이나 옷의 디테일도 조금 정리를 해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디테일한 하이라이트를 좀 그려주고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안경에도 이렇게 반짝반짝한 하이라이트를 그려서 강조해주고요. 그리고 얼굴이나 손끝 같은 곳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서 윤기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그림은 다 그려졌네요. 제가 휴이온의 KAMVAS 22 PLUS를 사용해서 진행을 쭉 해봤는데 작업 과정이 무척 편안하고 만족스러웠어요. 지금 휴이온에서 연말 할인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협찬받은 이 제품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증정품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때가 되었는데요. 마무리로 여기에다가 새해 멘트를 좀 써볼게요. 2025 청사의 해. 청사가 푸른 뱀이란 뜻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By lakeandmonster.
이렇게 하면 오늘의 그림 완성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2025년을 기념해서 푸른 뱀을 모티브로 캐릭터를 그려봤는데요. 이제 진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내년에는 뭘 할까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기분이 새롭고 설레는 것 같아요. 저는 내년에는 좀 더 재밌는 유튜브 영상을 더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께서는 내년에 어떤 것에 도전해 보실 생각이신가요? 어떤 일을 하시든 내년에는 더 많은 재밌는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